자, 그렇다면 의부터 먼저 볼게요. 상속재산의 뭐냐? 말 그대로 상속, 상속 사든 재산을 분할, 나누어서, 나누어서 갖는 것을 상속재산 분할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무슨 의미냐? 공동상속인들이, 상속인이 여러 명이 있는데, 여러 명이 있는데, 일단 n분의 일입니다. n분의 일. n분의 일이 된 것을 공동상속인들이 단독 소유로 만드는 과정이 상속재산 분할입니다. 상속재산 분할이라는 것은 결국은 공동으로 상속받은 상속인이 여러 명이 있는 경우에, 다수 있는 경우에 공동 상속받은 상속재산을 공동상속인들의 상속분에 따라서 분할하여 단독 소유로 만드는 과정이 상속재산 분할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설명드렸듯이 그 개념 자체로 법적 성질이라는 건 뭐냐? 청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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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산. 깨끗하게 계산한다라는 뜻이 청산이에요. 청산. 즉 공동 소유 상태, 상속 여러 명의 상속인들이 공동 소유 상태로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이러한 것을 공동 소유를 단독 소유로 만드는 청산 과정이 공동상속재산 분할의 법적 성질이 되는 겁니다. 잠깐 사례를 소개해 드리게 되면요. 올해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계셨는데 아버지의 재산으로 아파트와 땅을 남기셨습니다. 가족으로는 저와 어머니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어머니와 결혼하신 아버지가 사십 년 전에 다른 분, 여기서 흔히 말해서 혼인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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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인외 딸이 있다니, 혼인외 딸은 딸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 동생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연락도 없이 살아왔습니다. 이런 경우 아버지가 남긴 재산을 어머니와 협의만으로 상속 등기를 할 수 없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그러면 직계 비속, 직계 비속인 나와 직계 비속과 배우자, 망자의 배우자 공동 상속을 받는 건데 이 망자의 가족관계 증명서에 이 혼인의 딸이 등재되어 있느냐 없느냐가 핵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친족관계 확인, 먼저 아버님의 가족관계 증명서를 발급받아 보시면은 가족관계 증명서에는 본인을 기준해 가지고 본인의 직계 위로, 직계 존속, 배우자, 직계 비속이 등재가 되어 있어요. 즉 직계 비속과 배우자가 있는지 여부를 가족관계 증명서를 보고 확인하는 건데 거기에 거기에 혼외 딸이 딸이 등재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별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가족관계증명서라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의 신분을 증명하는 서면인데 소문만 있었지 실제로 혼인의 딸이 아버지의 자녀로 등재가 되었지 않다. 그러면 인지, 인지가 안 됐다. 인지, 인지가 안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면 대외적으로는 혼인의 딸이 아버지의 딸인지 확인이 안 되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돌아설 때 어머니만의 협의만으로 상속 재산에 대하여 협의가 가능하죠. 그래서 그에 따라서 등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이거죠. 만약에 자식으로 등재가 되어 있다. 자식으로. 누가? 혼인의 딸이 아버지의 자식으로 등재가 되어 있다. 그러면은요, 혼인의 딸도 당연히 직계 비속으로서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상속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딸도 자기 상속분이 있기 때문에 그 상속분이 있는 사람도 상속 협의분할에 들어와야 돼요. 협의분할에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등재되어 있지, 등재되어 있다고 하면은 그 여동생도 어머니와 함께 상속인이 되므로 이 경우에는 상, 법, 법정대로 n분의 일대로 할 수도 있지만은 협의가 되면은 협의분할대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연락이 안 된다. 연락이 안 된다. 그러면은 법정 지분대로 상속 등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문제는 법정 지분대로 상속 등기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부동산을 처분할 때 매우 곤란해집니다. 연락이 안 되는 사람의 부동산을 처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요, 등기를 급하게 할 것이 아니라 이 혼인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는 것이 좋아, 좋습니다. 그래서 그 여동생을 본 적이나 만난 적이 없어 실제 협의가 어렵다면 협의가 안 되죠. 그렇다고 하면은 가정법원에 상속재산 분할 심판을 해야 되겠죠. 협의가 안 된 거니까요. 그래서 청구할 수도 있고 동절차에서 사례자와 어머니의 지분에 관하여 합의를 반영하여 그 여동생과의 재산분할을 하게 되지만은, 하지만은 현실적으로 부재재산 관리를 하게 되지만 현실적으로는 이러한 사례일 경우는 최종적인 해결 방법은 혼인의 딸이 연락이 안 된다. 그러면은 실종선고, 실종선고를 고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실종선고, 혼인의 딸이 연락이 안 된다라는 식으로 부재재산 관리를 할 수도 있지만은 또 나아가서 실종선고를 통해서 실종선고를 받으면 혼인의 딸이 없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상속재산 분할의 요건을 보게 되면요, 도대체 어떠한 요건이 있을 때 분할을 할 거냐. 일단 상속재산의 공유관계가 존재해야 되겠죠. 공유관계, 공동소유, 공유관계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분할의 대상이 되는 것은 남겨놓은 상속재산 전부예요. 모든 재산, 모든 재산이 분할의 대상이 되는 건데 공동상속인이 여러 명이다. 여러 명이다. 그럼 여러 명이니까 당연히 공동소유겠죠. 그 여러 명의 공동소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속인이 한 사람이다? 그런 의미가 없죠. 한 사람이 백 퍼센트 다 가는 거기 때문에 한 사람이 상속인이다? 그랬을 경우에는요, 분할의 여지가 없지요. 분할할 필요가 없지요. 다 백 퍼센트 상속인 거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명이 있을 때 상속재산의 공유관계가 존재할 때가 분할 요건 첫 번째가 되는 거고요. 또한 그 사람, 상속인, 인, 사람이, 상속받는 사람이 확정돼야 돼요. 확정. 그래서 상속인들이 확정되지 않으면은, 확정되지 않으면 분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에 대한 요건이죠. 그래서 공동상속인의 한 사람 또는 여러 사람이 상속인의 승인 또는 포기하지 않는 동안에는 상속인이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분할이 안 되죠. 또한 한정승인, 재산 분리 등이 있는 경우에는 상속재산 전체에 대하여 청산이 행해지므로 분할 여지가 없습니다. 또한 유언장으로, 유언장으로 망자가 야 분할하지 마, 분할하지 마, 분할 금지를 유언장으로 남길 수도 있어요. 유언장, 유언장은 적법한 방식에 따른 유언장에 내 재산은 오 년 동안 금지야, 분할하지 마. 그렇다고 하면은 분할의 금지가 없을 때 분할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피상속인은 유언장으로 오 년, 오 년을 초과하지 않는 기간 내에 분할을 금지할 수가 있습니다. 유언장의 효력에 의해서 분할이 금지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잠깐 체크 포인트를 보시게 되면은 그날 분할을 하지 마, 그날 금지의 방법은 절대적으로 아예 못하게 절대적으로 금지할 수도 있고, 다수결, 즉 공동상속인의 다수결에 의해서 분할을 허용하는 상대적 금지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상속인 모두가 모여가지고 협의를 해가지고 상속재산의 전부 또는 일부 혹은 특정한 자의 특정한 재산에 관하여 분할하기 안, 하지 마, 하지 말기로 하는 계약을 체결하는 것도 가능하지만은 역시 그 기간은 오 년 이하 된다. 오 년 이하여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분할 청구권자는, 분할 청구권자는 누가 분할을 청구할 수가 있느냐? 일단 상속인이 상속, 상속인은 상속인인데 상속을 승인한 사람이에요. 그럼 상속을 포기한 사람은 안 되죠. 상속을 포기한 사람은 상속인이 안 되겠다고 빠진 사람이니까 안 되는 거고, 상속을 승인한, 승인한 공동상속인과 포괄수유자, 수유자, 수유자는 뭐냐면은요, 수유자, 수증자 같은 말입니다. 수유자, 수증자 혼용해서 쓰는데, 유언장에, 유언장에, 유언장에 누구누구에게 재산을 주겠다. 유증받는 사람, 유증받는 사람을 수유자 또는 수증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특정 수증자는 안 되고요. 특정 물건을 받는 사람은 안 되고, 아무개에게 전재산을 이분의 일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포괄수유자, 포괄수증자, 포괄수유자는, 포괄수유자는 상속인과 동일한 지위가 있기 때문에 포괄수유자, 포괄적 수유자도 분할 청구를 할 수 있는 지위가 되는 겁니다. 또한 분할 청구권은 일신전속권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기 때문에 공동상속인 중에 일 인의 상속인, 상속분을 양수한 제삼자, 대습상속인, 상속인의 채권자, 상속인을 대위하여 분할 청구할 수 있다. 있다. 일신전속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또한 제한능력자, 제한능력자라고 한다고 하면은요, 미성년자, 미성년자, 성년에 도달하지 미성년자, 만 십구 세가 도달하지 못한 미성년자가 있다든지, 또 성년후견, 성년후견제에서 피성년후견으로 된 사람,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처리 능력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피성년후견이라고 하는데, 피후견인, 무능력자, 과거에 무능력자라고 했는데 지금은 제한능력자라고 법률 용어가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 제한능력자가 있으면 어떻게 할 거냐? 그건 제한능력자가, 미성년자 예를 들면 미성년자가 있으면 어떻게 할 거냐? 그럴 경우에는요, 미성년자의 법정 대리인인 친권자, 친권자가 나서가지고 분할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피후견인, 피후견인 같은 경우에는 성년 후견인이 법정 대리인으로서 참가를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특정 수유자, 수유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유자, 수중자 같은 말입니다. 특정 수유자, 특정한 물건을 받기로 한 특정 수유자, 특정 수중자는 청구할 수가 없어요. 그 물건에 대한 거기 때문에요. 상속재산 분할 청구할 수 있는 사람은 포괄 수중자, 포괄 수유자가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에